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님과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여미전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세종시가 지역사회 정신건강 위기 대응 체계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이상동기 범죄가 지역과 장소를 불문하고 발생하면서 시민의 안전한 일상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특히 서현역 흉기 난동 사건과 대전고등학교 교사 흉기 피습 사건 같은 중증 정신질환자의 강력범죄가 잇따르면서 정신질환자는 잠재적 범죄자라는 편견이 생기지 않도록 유의하되 적극적인 예방과 치료를 포함한 지역사회의 체계적 대응 필요성이 어느 때보다 강조되고 있습니다. 세종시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온라인에 수차례 칼부림 살인 예고글이 올라왔고 정신질환 지표들도 걱정스럽습니다. 올해 십일월 기준 중증 정신질환자 사례관리 등록자 수만 삼백이십일 명, 상담 건수는 이천삼백십팔 건에 육박합니다. 자살예방 사례관리 등록자 수도 삼 년째 증가 추세인데다 자살 동기 일 위가 정신적, 정신과적 문제로 나타났습니다. 작년 대비 정신건강 위기 개입 건수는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고위험군 응급출동 건수는 무려 백팔십 퍼센트나 폭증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 담당 부서와 정신건강복지센터를 비롯한 관계기관들이 경찰, 소방과 함께 이십사 시간 응급상황 대응, 현장 출동 및 보호조치, 구조, 구급 활동 등 지역사회 정신건강 위기 대응에 사력을 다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의원은 범죄자로부터 시민이 안전한 도시, 정신건강 선도, 선도도시 세종 실현을 위해서는 더욱 튼튼한 정신건강 위기 대응 체계 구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이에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시 정신건강복지센터, 경찰, 소방 등 관계기관이 함께하는 지역사회 정신건강 위기대응 협력체계 구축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신고 현장 대응 호송, 사후관리 및 예방 등 각 단계별로 더욱 효과적이고 신속한 위기 대응이 가능할 것입니다. 아울러 협력체계 구축의 법적 근거로서 관련 조례 제정도 검토해야 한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둘째, 고위험군 정신질환자 응급 입원실을 위한 지역 내 병상을 확보해야 합니다. 현재 세종시에는 병상이 단 한 곳도 없어 응급 입원이 필요한 정신질환자 발생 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직원과 경찰, 소방이 환자를 데리고 충남 아산까지 가야 합니다.
현장 출동을, 현장 출동부터 입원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구조로 이는 곧 응급상황 대처 지연과 업무 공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 시에도 정신의료기관이 있는 만큼 가급적 정신질환자들이 지역 내에서 입원해 치료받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정신건강복지센터 등 관계기관들의 열악한 처우도 시급히 정상화해야 합니다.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만 봐도 인력과 예산이 타 시도에 비해 열악하고 직원 퇴사율도 매우 높은 실정입니다. 정신질환자나 그 가족이 가장 먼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기관이 인력 부족으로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다면 큰 문제입니다. 세종시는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지역사회 정신건강 증진에 중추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력 충원 및 지역 지원 계획을 시급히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다양한 정신건강 문제와 수요 증가에 대처하기 위한 지역사회 인프라 확충도 중요합니다. 이십일 년만 해도 광역시도 최하위였던 세종시 확정 통계 자살률이 작년에 육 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월간 음주율도 전국 평균보다 높고 이마저 삼 년째 증가 추세입니다. 그런데도 십칠 개 광역시도 중 우리만 아직 자살예방센터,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가 없습니다. 우선 이 기관들만이라도 서둘러 설치해야 합니다. 시민의 정신건강에 대한 비상한 관심과 체계적인 지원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세종시는 시민의 안전하고 평온한 일상을 유지될 수 있도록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지역사회 정신건강 안전망 구축에 전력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